자, 왕중왕 17번 이야기 봅시다. 도형의 오른쪽에 거울을 이렇게 놨죠. 자, 비친 모양을 자, 시계 반대 방향으로 180도 이렇게 돌렸죠. 그죠? 자, 이것을 한 번만 뒤집거나 돌려서 처음 도형과 같게 만들려면 어떻게 움직여야 되느냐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. 그죠? 자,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거울이 있어요. 그럼 거울에다가 비치면 자, 이 모양이 어떻게 보이겠어요? 이렇게 보이겠죠. 그죠? 자, 이렇게 보일 거예요. 자, 얘를 어떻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180도 회전을 할 거예요. 자, 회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? 180도 돌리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자, 이 부분이 이쪽으로 올 테니까 이렇게 보일 거예요. 그죠? 자, 이렇게 보일 텐데 그러면은 얘를 한 번에 이렇게 만들어내자 그런 이야기죠. 얘를 한 번에 이렇게 만들어내자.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그쵸? 아래로 뒤집으면 되죠. 혹은 위로 뒤집으면 되겠죠. 그죠? 자, 따라서 우리가 아래로 뒤집기, 뒤집기 또는 위로 뒤집기. 자, 이렇게 우리가 한 번에 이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.